무오생분들의 을사년 기운은 어떠할까? 금전적인 문제도 있습니다만은 문서도난입니다. 그리고 실물수. 남자분들은 기운을 조금 더 일러드린다라면은 무오생 여성분들은 을사년에 같이 가지고 있다. 운곡입니다. 을사년 한 해 복 많이 받으시고 평안하시기를 두 손 모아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을사년 2025년도 무오생입니다. 1978년생입니다. 올해 48입니다. 무오생분들의 신년 운세를 일러드리겠습니다. 우선 말띠분들의 성향에 대해서 제가 조금만 얘기 좀 드린다라면은 천복성의 주작의 신장이다. 그래서 앉은 자리가 경문자리에 앉아서 버라이티하고 힘이 왕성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떤 재물의 풍족, 건면하면은 재물의 풍족에 항상 따를 것이고 생활력이 아주 강하다라고 제가 얘기 드렸습니다. 말띠분들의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기본이 틀이 되고 있는 무오생입니다. 저희들은 이 무오생분들을 한마디로 정의를 하다 보면은 물상적으로는 산 위의 말입니다. 산 위를 달리는 말. 그럼 산양인가? 산양이 좀 지혜롭죠. 나름대로 산 위에서의 어떤 활동성이 아주 강한 게 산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산양이라는 표현도 쓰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산 위의 말이라는 걸 역상적으로 비유를 하다 보니까 결국은 호랑이 아닌가? 비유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산 위를 달리고 활동하는 제왕이라는 표현도 쓰겠죠. 그죠? 산 위를 달리는 말인데 결국은 호랑이처럼 힘이 강하고 제왕의 성격도 가지고 있다. 또 다른 물상으로는 무오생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화기가 산 밑에 불이 엄청 은은하게 깔려있는, 그래서 또 화산이라는 표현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고지식한 면도 있지만은 어떻습니까? 화산이 한번 폭발하면은 그 성향도 감당하기 좀 힘들겠죠. 그죠? 그래서 무오생들의 성향은 제가 조금 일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무오생분들의 을사년 기운은 어떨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공통적으로 말띠분들의 을사년 운세는 좀 더 크고 강한 불을 만나서 같이 함께 만들어서 나아가는 한 해다. 결국 현실적으로 저희들이 가장 중요시하는 것은 경제입니다. 경제력. 그래서 동업하고 의기투합하고 협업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대인관계의 관리를 좀 잘해 주시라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근데 격이 원만하다라면은 이런 기운을 가지고 달려갈 것이고, 조금 격이 부족하거나 또는 내가 덜 준비하고 덜 계획했다라면은 아마 역상적으로 재정적인 부분, 결국 돈 문제죠. 그죠? 그래서 얼굴 붉히는 일도 생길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좋은 점과 조심해야 될 점을 두 가지를 다 일러드렸습니다. 체크하고 준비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와중에 무오생의 기운은 어떠하냐. 거기다가 덤으로 조금 더 상세하게 얘기를 드린다라면 무오생분들은 올해 자체가 비유법입니다. 산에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푸르름의 조화를 보는 아름다워지기 시작하는 어떤 그런 시기다. 이제 시작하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물상으로 얘기 드렸습니다만은 현실적으로는 직장이나 승진, 화합의 기운이 들어와 있다라고 정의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준비하시고 계획하시면 되실 것 같고, 조심해야 될 부분 조금 더 일러드린다라면 한 해 기운에 어떤 문서의 연구 출판이나 이런 기획 쪽에는 아주 길합니다만 양이 있으면 엄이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 뒤에 뒤편에 숨겨져 있는 부분에 조심해야 될 부분, 체크 잘 하셔야 될 부분은 금전적인 문제도 있습니다만은 문서 도난입니다. 그리고 실물수, 결국은 이 두 가지를 함께 조심해서 잘 체크하시라. 호사다마란 말 아시죠? 좋은 게 있으면은 그 뒤에 숨어있는 한두 가지 조심해야 되실 부분 일러드렸습니다. 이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게 을사년 무오생분들의 한 해 기운을 조금 일러드렸습니다. 그 와중에 추가해서 무오생분들, 특히 남자분들은 기운을 조금 더 일러드린다라면은 혁신하고 개혁하는 기운이 들어와 있고 변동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더욱더 참고하시고 준비하셨으면 좋으실 것 같고, 무오생 여성분들은 을사년에 공통된 그런 기운 속에서도 특히 여성분들은 여기다 추가해서 귀인이 내조하고 엄덕의 기운도 있고 내가 열심히 한다라는 어떤 그런 전제하입니다. 그래서 어떤 자리가 거래하는 자리, 어떤 동업수도 같이 가지고 있다. 교류가 원만해질 수도 있는 기운도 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 추가로 일러드립니다. 그래서 참고하셔가지고 을사년 한 해에 좋은 부분, 조심해야 될 부분 제가 체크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준비하셔서 한 해 원만하게 하시는 일 좋게 두루두루 성취하시기를 두 손 모아 기원드립니다. 운곡이었습니다.
운곡의 점찰 이야기에 많은 관심과 응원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새해에는 구독자님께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게 없을까 해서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구독자님들과 긴밀히 소통하고 꺼리낌 없이 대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평상시에 구독자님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점, 예를 들자면은 종교적인 거, 불교를 비롯해서 토속신앙, 민간신앙, 무속신앙 등 궁금하셨던 점 꺼리낌 없이 대화할 수 있는 새로운 코너입니다. 주위에 어긋날까봐 물어보지 못했던 거, 평상시에 남 시키지도 않았는데 무의식으로 하는 행동 등 궁금하신 점 등 함께 대화할 수 있는, 풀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제가 공부했던 지식 내에서, 아니 주위에 답을 찾아서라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운곡의 점찰 이야기는 구독자님의 일상생활에 바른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래 보시는 더보기라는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사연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시간이 닿는 대로 바로바로 정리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운곡의 점찰 이야기 구독과 주위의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운곡이었습니다.